여기서 좌회전. 내가 지금 계속 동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뭘 좀 남기고 싶어. 그런 식으로 여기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보세요. 직진이요.
야, 가이드 없는 게 훨씬 좋다, 그지? 우리 맘대로 해도 되고.
좌회전.
야, 근데 하루치고는 생각보다 우리 많이 본다, 그지?
저 맥도날드인 대로. 좌회전. 또 우회전 하시면 꽝때문입니다. 그렇지, 밤에보다는 차도 많고 사람도 많네. 입장료 내야 되는 거 아닌가? 한번 보고 와야 돼. 엄청난데? 밖에는 제비가 안 돼. 여기 안에가 진짜 엄청나.
와, 대박이네. 여기 오길 잘했네요.
빨리 엄청나니까 날 찍어줘, 빨리.
담고 싶어도 담을 수가 없어.
아, 그럴 땐 이게 있잖아. 그 카메라가 있잖아.
근데 이런 거는 다 눈으로 담아야 돼. 아, 손 시려워. 오빠 빨리 트레비분수 가자, 이제.
동그랗게 서가지고 삼각형대로 이 카메라를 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가자. 그 다음에 트레비 550m. 어제 간 길로 저쪽으로.
핫팩 안 챙겨왔지?
안 챙겼어. 이리로? 여기를 걸어서 한 8분 정도? 600m. 고프로 촬영. 1위로. 9시 34분이네. 뭐야, 버스 끝난 건가?
끝났어요?
아, 100분이니까
9시 24분까지네요.
끝나버렸네. 사실상 한 번 이상 타기 되게 힘든, 본전 뽑을 줄 알았는데 본전 뽑기 힘든. 난 저기로 가야 되는데? 오토바이 서 있는 대로. 똑같잖아.
아우.
어제 여기도 왔었는데.
여기 안 왔거든?
안 왔어.
어제 이거 왔었는데, 나 이거 진짜 봤는데.
여기 안 왔다고.
다 저렇게 생겼어.
사람들 많은데?
여기선 소지품 주의하세요. 시간이 없으니까 올해는 못 있어.
우와, 멋지다. 우와.
예. 나 하나, 둘, 셋. 다 나오게 찍어줄게. 됐어.
야, 오빠
요 카메라 봐. 카메라. 이쪽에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가자. 지금 몇 시지?
동전 안 던졌잖아.
9시 50분이다. 가자. 버스 타려면 한 30분 남았으니까
아, 잠깐만. 여기서 뭐 타고 가요?
걸어갑니다.
걸어간다고요?
그러면은 이제 저희 호텔로, 저희 호텔까지 너무 머니까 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.
또 몇 킬로? 뭔데? 24분인데?
버스 타는 곳은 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입니다. 가자. 자, 버스 타러 가자.
깃발 3개가 많구나.
유럽연합하고 이탈리아고. 티켓을 사야 되거지?
아까 그거 못 타? 1시간 반 끝났어 또?
쉬어, 진짜 빨리 간다.
티켓 어디 사냐?
여기 있다.